안녕하세요. 한다아린의 굿티처입니다. 네, 선생님들, 오늘은 제가 하루일과 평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사실 아침 인사보다 하루일과 평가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스타일이에요. 하루의 마무리를 아이들하고 어떻게 하느냐, 그게 굉장히 유치원에서 마지막 기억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아마 그 시간에 어떤 이야기를 나누었는지에 따라서 그 하루가 다르게 기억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 생각에는 하루일과 평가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그날 일어났던 놀이나 활동 위주의 평가. 그리고 두 번째는 그날 아이들이 느꼈던 그런 감정에 대한 평가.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선생님들 대부분이 아마 이렇게 질문을 하실 거예요. 얘들아, 오늘 하루 동안 지내면서 혹시 재미있었던 점이나 아니면 혹시 뭐 힘들었던 점에 대해서 이야기해볼 친구 있니? 이렇게 질문을 무슨 활동이 끝난 다음에나 놀이가 끝난 다음에 하루 일과 평가 시간에 이렇게 하시는 선생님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요, 조금 더 아이들한테 구체적으로 질문을 해 주었을 때 아이들한테서 나오는 대답이 조금 달라질 수가 있어요. 일단 첫 번째로 놀이 위주, 활동 위주의 평가를 하시게 되는 선생님들인 경우에는 그냥 물어보는 것보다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 아이들하고 하루 일과표를 다시 살펴봐요. 오늘 어떻게 뭐 등원 및 인사 나누고 그다음 간식 먹고 그다음 뭐 했지 얘들아? 뭐 하면서 활동이 있었다면 활동 짚어주면 이때 우리 무슨 놀이를 했었지? 무슨 활동을 했었지? 또는 놀이. 놀이 시간에 나는 어떤 놀이를 했었을까? 한번 생각해보자. 이렇게 한번 쓱 훑어줘요. 그러면 아이들이 원래 끝에 놀았던 기억만 나는데 그렇게 하면 띵 하고 중간에 맞아. 내가 저거 할 때 재미있었지? 하면서 그때 기억을 아이들이 떠올려요. 그 다음에 아이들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얘들아, 오늘 우리 이렇게 지냈는데 이렇게 지내는 동안 오늘 선생님과 한 활동이나 또는 너희들이 친구들하고 자유놀이 시간에 했던 놀이들 중에서 혹시 너무너무 재밌고 즐겁고 신나서 친구들에게 소개해주고 싶은 친구 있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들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생각을 하기 시작해요. 그렇다면 이런 질문인 경우에는 아이들이 대부분 이제 좋았던 기억을 떠올리면서 아이들이 소개를 하는데, 만약에 그 아이가 만든 결과물이 있다면 당연히 결과물도 가져와서 보여줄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옮길 수 있는 뭐 블럭으로 만든 거나 뭐 폐품으로 만들기, 그리기 이런 것들은 다 가지고 와서 아이들이 한 거 그대로 소개를 해볼 수 있도록 하는 게 좋고요.
이런 거를 소개할 때는 이제 뭐 그냥 소개하고 단순히 끝날 수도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어떤 건지 친구들한테 소개해 줄래? 그 아이가 자유롭게 말해요. 저는 뭐 놀이 시간에 뭐 누구누구와 뭐 이런 거를 같이 그려봤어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 이제 아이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 그러면 이거를 그릴 때 어떤 기분이 들었어? 또는 이거를 다 그리고 나서 우리 누구가 봤을 때 어떤 기분이 들어? 이걸 보니까 좋았어요 라고 아이들이 대부분 얘기해요. 그러면 7세 같은 경우에는 저는 물어봐요. 좋은 느낌 중에서 어떤 감정이 들었어? 뿌듯했어? 자랑스러웠니? 또는 어떻게 기뻤어? 신났어? 재밌었어? 이렇게 다양하게 예시를 주고 아이가 선택하도록 해요. 그리고 그 말을 한번 해보게끔 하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해서 그 아이의 감정을 한번 표현하게 하고 그 다음에 저는 이걸 물어봐요. 얘들아, 그렇다면 이번에 우리 누구누구가 소개한 이 그림을 보면서 혹시 궁금한 점이 있거나 또는 누구누구에게 이야기하고 싶은 친구 있니? 이렇게 하면 아이들이 그 친구한테 이야기를 해주는데요. 아이들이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뭔가 그립니다, 만약에. 그러면 너 근데 거기에 왜 그 색깔로 색칠을 했어? 뭐 이런 거 물어봐요. 또는 저기 그림 저 뾰족하게 나온 건 뭐야? 뭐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면 나와 있는 친구가 대답해 주는 거고. 그리고 또 어떤 친구는 너 되게 잘 그렸다. 뭐 <laughs> 너무너무 귀엽게 그렸어. 이렇게 칭찬의 말을 해주는 아이도 있어요. 그렇다면 누가 누구한테 잘 그렸다고 칭찬을 해줬네. 기분이 어때? 그럼 우리 고맙다고 해볼까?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금방 마무리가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고, 그리고 만약에 그 아이가 뭔가 로봇 같은 거 뭐 블럭으로 만들잖아요. 그러면 이런 거 물어볼 수 있어요. 뭐 이렇게 궁금한 거나 하고 싶은 말 다 들은 다음에 아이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누구야, 내일은 혹시 이 블럭 가지고 더 어떤 놀이를 해보고 싶어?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그 질문이 뭔지 아시겠죠, 선생님들? 그러니까 너가 오늘 만든 블럭으로 어떻게 내일은 확장된 놀이를 할 거냐, 이 말을 물어보는 거예요, 아이한테. 그럼 아이가 생각지도 않다가 어? 갑자기 그 질문하니까 갑자기 생각을 하게 돼요. 뭐라도 지어서 말하거든요, 아이들이. <laughs> 그렇게 보면서 한 번 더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질문까지 던져주면 좋다는 거 기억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놀이에 대한 것만 이야기를 한다면, 또는 한쪽에 몰려있는 놀이만 이야기한다면 교사가 다른 걸 끄집어낼 수 있어요. 그러면 아까 보니까 선생님이 여기에서 어떤 놀이를 한 친구가 있는데 거기 친구들 중에서 어떤 놀이를 했는지 선생님이 많이 궁금하거든. 혹시 이야기해볼 친구 있니? 이런 식으로 끄집어낼 수 있고, 또 오늘 저와 재밌는 활동을 한 것 같아요. 그럼 그거에 대해서 한 번 더 기억을 끄집어내서 이야기할 친구가 있는지 물어볼 수 있어요, 구체적으로.
그렇게 해볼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저 같은 경우에는 뭔가 이제 한 대여섯 명 아이가 놀이를 하는데 굉장히 재밌어 보이거나 또는 확장될 수 있는 놀이인 것 같아요. 그런 경우엔 놀이평가 시간, 하루 일과 마무리 시간에 전 소개해요. 사진 찍어서 그걸 띄워요. 이제 아이들한테 근데 얘들아, 선생님 아까 보니까 어떤 놀이를 하고 있는 친구가 있어서 사진을 한번 찍어봤어. 같이 살펴보자 하고 사진을 띄우는 거예요. 그러면 갑자기 다른 아이들도 그 놀이에 관심을 갖기 시작해요. 그리고 얘기할 수 있죠. 다른 거와 마찬가지로 이 놀이 했던 친구 중에서 어떤 놀이 했었는지 혹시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친구 있을까? 자연스럽게 놀이 소개되죠. 그 다음에 궁금한 거 물어보게 되죠. 만약에 이 놀이에서 준비되지 않은 게 있다면 아이들이 궁금해서 물어볼 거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럼 그게 필요하구나. 어떻게 하면 좋지? 하면서 내일을 예고하는 게 되는 거예요. 그럼 내일 선생님이 이런 재료 준비해 줄까? 확장되는 거예요. 여기 있던 친구들은 내일은 어떤 놀이 하고 싶어? 확장해서 물어보는 겁니다, 선생님들. 그런 식으로 해서 놀이평가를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하루 기분 평가하는 것도 굉장히 좋아해요. 저는 아이들하고 감정에 대해서 많이 말하고 있고 감정에 대한 놀이나 활동을 많이 소개하는 편이라서 저희 반에는 감정판이란 게 있어요. 감정이 많이 붙어 있고 거기에 아이들이 내가 감정이 변할 때마다 자기 이름표를 갖다가 거기에 붙여요. 그러면 제 앞쪽에 그게 있기 때문에 제가 아이들한테 물어봐요. 얘들아, 오늘 어떤 감정을 볼까? 하고 그 감정 하나 딱 찍은 다음에 얘들아, 선생님이 보니까 여기 속상한 감정에 이름표를 붙인 친구들이 있네. 도대체 무슨 일로 속상했는지 선생님 너무 궁금한데 여기 이름표 붙인 친구 중에서 혹시 친구들한테 내 속상했던 마음을 이야기해볼 친구 있니? 하면 그쪽에 이름표를 붙였던 아이들이 손을 들거든요. 그러면 우리 누구 나와서 이야기해줄래? 하면 그 아이가 나와서 자기가 뭐 때문에 속상했는지 친구들한테 이야기를 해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누구 그래, 맞아, 너무 많이 속상했겠다. 누구한테 혹시 이야기해주고 싶은 거 있는 친구 있니? 하면 아이들이 이야기를 해요. 근데 이거를 많이 하다 보면 지금은 잘 못하는데 아이들이 좀 2학기 정도 되잖아요. 그러면 이런 얘기 해요. 갑자기 누구누구야, 너 그렇게 해서 정말 많이 속상했겠다. 이런 말도 아이들 할 줄 알아요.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지금은 잘 안 되는데 이게 반복되면 친구의 감정을 수용하는 걸 아이들이 배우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런 말까지도 나오고, 또 이제 그 아이가 많이 속상하다면 그래, 속상하겠다고 끝낼 수 없죠, 우리가. 그러면 아이들한테 얘기해요. 얘들아, 근데 이 친구가 이렇게 해서 좀 많이 속상했대. 우리 어떻게 하면 이 친구의 마음이 조금 풀릴 수 있을까? 이 친구의 속상한 마음이 어떻게 하면 사라지게 만들 수 있을까? 좋은 생각이 있는 친구 있니? 해서 그때 아이들이 아이디어를 한 3개 정도 듣는 거예요. 3명 친구 정도 얘기하죠.
그러면 앞에 나온 속상한 친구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누구야? 여기 친구가 지금 어떤 어떤 방법 얘기했는데 그 중에서 혹시 속상한 마음 풀릴 것 같은 방법 있니? 그렇게 하면 그 방법 해보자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러면 한번 그 방법으로 오늘 누구누구가 한번 해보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뭐 힘내라 박수 같은 거 쳐준 다음에 이렇게 저 같은 경우에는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들이 사실 어떤 부분에 대해서 초점을 많이 맞추느냐에 따라서 하루 평가 방법도 굉장히 다양하고 다르게 진행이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항상 제가 정답은 아니라는 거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도 이벤트가 있는데 아주 쉬운 이벤트입니다. 뭐냐면 댓글로 그냥 궁금한 점에 대해서 정말 나랑 초임 선생님들 또는 선생님들이 많이 이거는 궁금해할 것 같다 하는 질문을 댓글로 그냥 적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 중에서 5분을 골라서 제가 마찬가지로 전 영상에 소개해드린 에디노트 3개월 이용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선생님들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선생님들 그럼 우리 다음에 만나요. 안녕!